우리나라 최초의 철도국 창설일을 기념하는 철도의 날을 맞아 전국 곳곳에 수많은 역사문화 관광자원을 간직한 불교계와의 연관성과 과제에 대해 알아봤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위기가 지구촌의 안전을 크게 위협하고 있는 가운데 불교계가 위기 극복을 위한 대안 마련과 구체적인 실천 행동 마련에 돌입했습니다. 불교계 청년운동단체인 대한불교청년회가 청년불자들의 자립공간이자 수행공간인 만해평화센터 개관 행사를 회향하는 법회를 봉행하고 청년포교 활성화를 다짐했습니다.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에서부터 평택항 청년 노동자 이선호 씨까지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가 사십구 재를 통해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목소리를 내고 있어 불교 시민사회 운동으로서 사십구 재 의미를 짚어봤습니다. 전주교도소 교정협의회가 전주교도소와 청소년 보호시설 등 우리 사회 소외된 이웃들을 위해 나눔의 선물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달해 귀감이 되고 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 BBS 뉴스입니다. 유월 이십팔일 오늘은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국 창설일을 기념하는 철도의 날입니다. 전국 곳곳에 수많은 역사문화 관광자원을 간직한 불교는 철도 교통과 밀접한 연관성을 맺고 있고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첫 소식 이형구 기자입니다.
우리나라 최초의 철도국이 설립된 날인 천팔백구십사 년 유월 이십팔일을 기념하는 철도의 날. 당초 노량진 제물포 간 최초 철도가 개통된 날인 천팔백구십구 년 구월 십팔일을 기념해오다 일제 잔절한 비판으로 이천십팔 년에 개정됐습니다. 전국의 수많은 역사문화 관광자원을 간직한 한국 불교는 백이십여 년 세월을 철도교통과 밀접한 연관성을 맺어오고 있습니다. 특히 최근에는 코로나십구 장기화에 지친 시민들이 고즈넉한 산사에서 일상회복을 준비할 수 있도록 철도 관광과 템플스테이를 연계하는 프로그램이 인기를 모으고 있습니다.
특히 외국인들이 방문했을 때 필수적으로 들릴 수 있도록 상품 속에 포함을 시킨다든가 또 이제 일반 국민이나 또 외국인도 다 불교를 잘 이해할 수 있도록 템플스테이 사업이라고.
음. 네네. 아. 네네.
백신 접종 확대에 따른 관광 수요 회복과 안전한 소규모 여행을 선호하는 추세도 코로나 사태 이후 철도와 사찰의 시너지 효과를 기대하게 합니다.
이런 상황에서 한국불교문화사업단은 코레일 관광개발과 함께 유월부터 팔월까지 김제 금산사와 예산 수덕사, 광주 증심사, 봉화 축서사, 고성 화암사를 중심으로 템플스테이 기차여행 일박 이일 코스를 운영하기로 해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산사에서 하룻밤을 묵는 템플스테이를 통해 우리나라의 전통문화와 불교 문화를 체험할 수 있도록 차별화를 두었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맞는 안전하고 청정한 여행에 주안점을 두었습니다.
올해 들어서는 친환경 고속열차 케이티엑스 이음이 중앙선을 달리기 시작하면서 영주 부석사와 안동 봉정사 등 일대 천년고찰이 관광지로 더욱 주목받고 있습니다. 따라서 앞으로 철도 노선 신설과 역사위치 선정 등에 있어서 사찰이 갖는 역사문화적 가치, 관광자원으로서의 경쟁력을 보다 적극적으로 감안해야 할 것이란 지적이 높습니다. 최근 남부내륙 고속철도 예정 노선에 들어설 해인사 인근 역사의 위치를 정하는 과정에서 불거진 논란도 세계적 불교 사찰의 경제성과 문화적 가치를 간과하기 때문으로 분석됩니다.
국토 균형 발전과 역사는 경제성이 고려돼야 되고 또 인근 지역의 이용률 이런 것도 기본적으로 조사가 돼야 되는데도 불구하고.
철도의 날을 맞아 우리나라 철도 분야는 수도권 광역급행철도 건설과 남북철도 연결 등 굵직한 현안 사업들이 눈에 띕니다. 불교계 현안으로는 철도와 연계하는 사찰 관광과 템플스테이 확산, 남부내륙철도 해인사역 유치 등이 당면 과제로 주목받고 있습니다. BBS 뉴스 이현구입니다.
조선시대 최고의 선승이자 임진왜란 당시 승병을 지휘했던 서산대사 탄신 오백일 주년을 맞아 스님의 호국정신을 기리는 호국대성사 서산대제가 조계종 제이십이 교구 본사 해남 대흥사에서 봉행됐습니다. 서산대제는 유교식 국가제향에 따라 서산대사 위패를 표충사로 봉송하는 예재관 행렬의식에 이어 불교 제향인 헌다례와 법어, 호법의승 추모제 순으로 진행됐습니다.
그간 조선시대에 나라에서 인정한 호법국 명장으로서 서산대사의 위상이 제대로 알려지지 않았을 뿐만 아니라 이름 없는 수만의 의승병은 거의 주목받지 못하였습니다. 국난 극복에 앞장선 이름 없는 이들의 삶을 헛되지 않게 만드는 것은 그들을 잊지 않고 추념하는 일이며 잊혀져간 역사에 뚜렷이 새기는 일입니다.
서산대사를 추모하는 국가제향은 일제강점기에 중단됐지만 대흥사는 이천십이 년부터 예재관 행렬과 제향 순서를 고증한 국가제향으로 서산대제를 봉행하고 있습니다.
지구온난화로 인한 기후위기가 지구촌의 안전을 크게 위협하고 있는 가운데 불교계가 위기 극복을 위한 대안 마련과 구체적인 실천 행동 마련에 돌입했습니다. 하반기에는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불교계 움직임이 가시화될 걸로 보입니다. 전경윤 기자입니다.
화석 연료 등 온실가스 배출이 급증하면서 지구온난화 현상이 심각해지고 기상이변이 잇따르는 등 이른바 기후위기 문제가 지구촌의 생명과 안전을 크게 위협하고 있습니다. 기후위기 문제가 갈수록 심각해지자 불교계도 위기 극복을 위한 구체적인 대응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주요 종단들의 협의체인 한국불교 종단협의회는 기후 환경위기 극복을 위해 오는 이천이십오 년까지 기후위기 대응 교육과 사찰환경 개선 운동 등 중장기 사업들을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각 종교계에서 예, 불교도 물론 거기에 포함됩니다만은 티에프팀을 꾸려달라 이와 같은 적극적인 대응을 해주시길 부탁을 하는 그런 점도 있었고, 또 우리 자체적으로 이것을 또 해야 되겠다는 그런 생각이 두 개가 하나 결집이 돼서 이 사업에 추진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계종은 탄소 배출을 줄이고 환경 친화적 생활을 실천하기 위한 생명전환 불교 행동 계획을 내놨습니다. 전환과 순환, 지족, 참여라는 사 대 전략 기조를 중심으로 종교계와 국민들이 앞으로 십 년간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방안들을 제시한 가운데 구체적인 실천 계획도 마련할 방침입니다. 사 대 기조 가운데 전환은 탄소 제로 에너지로의 전환, 생명살림 사회와 음식 문화 생활의 전환을 추진하는 것으로 전기차 운행과 차 없는 사찰운동, 채식과 발우공양을 토대로 한 빈 그릇 운동이 여기에 해당됩니다. 두 번째로 지족의 실천을 위해 착한 소비와 나눔 공동체를 추진하고 순환을 위해서는 비닐, 플라스틱 등 썩지 않는 일회용품 사용을 자제하는 대신 재활용과 재사용, 오래 쓰기 등을 권장할 방침입니다. 마지막 전략 기조인 참여에는 전국의 사찰과 불자들이 지역별 환경 사안에 대응하고 환경을 주제로 한 법문, 스님과 신도 대상의 환경교육과 캠페인 실시 등의 과제들이 포함됐습니다.
절체절명의 위기 속에 우리는 과감하게 지금까지의 습관, 지금까지의 생각을 바꿔야 합니다. 우리 불자들만이라도 지금부터 담마기금하는 집착과 어리석음을 버려주시기를 간곡히 당부드립니다.
조계종 환경위원회는 기후위기 대응 티에프팀과 소위원회를 구성해 생명전환 불교행동 사 대 전략기조를 토대로 하는 후속 추진 계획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계종은 이와 함께 기후위기 극복을 위한 실질적인 행동을 강화하기 위해 이웃 종교계, 시민사회 단체들과도 연대해 나가겠다고 밝혔습니다. BBS 뉴스 정경윤입니다.
불교계 청년운동단체인 대한불교청년회가 청년불자들의 자립공간이자 수행공간인 만해평화센터 개관 행사를 회향하는 법회를 봉행하고 청년포교 활성화를 다짐했습니다. 대한불교청년회는 지난 토요일 서울 성북구 길음동 만해평화센터에서 중앙승가대 교수이자 제주 참선재단 이사장 금강스님을 법사로 평화센터 개관 기념 회향법회를 봉행했습니다. 금강스님은 법문을 통해 지금은 마음이 가장 가난한 시대라며 만해평화센터가 작은 규모의 공간이지만 앞으로 청년불교의 중심 역할을 할 걸로 믿는다고 말했습니다. 대한불교 청년회는 이어 한국불교의 중흥과 청년불교의 재도약을 다짐하는 발언문을 낭독하고 소통과 화합을 다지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보통 사십구 재는 영가의 극락왕생을 발원하기 위해 지내는데요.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 사십구 재는 돌아가신 이들의 넋을 기리면서도 억울한 죽음의 원인을 밝히고 되풀이되지 않도록 문제 해결을 촉구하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쌍용자동차 해고 노동자에서 시작돼 최근에는 평택항 청년 노동자 이선호 씨까지 소외계층에 드리워진 아픔과 그늘을 걷어내는 데 애썼던 산호위 사십구 재 발자취를 짚어봅니다. 김호중 기자가 보도합니다.
조계종 사회노동위원회가 주관하는 사십구 제가 시작된 것은 지난 이천십이 년 오월. 소외계층의 억울한 죽음을 위로하면서 사망의 원인이 된 문제를 사회 공론화시키고 개선책을 찾아보자는 취지에서입니다. 송파 세모녀를 통해 빈곤 문제를 짚어보고 태안화력발전소의 김용균, 평택항의 이선호 씨처럼 일하다 죽는 사회를 바꿔보자 힘썼으며 김복동 할머니를 기리며 인권평화의 메시지를 되새겼습니다. 십 년 가까이 이어오면서 끊임없이 사회의 변화를 촉구해온 겁니다.
노동자가 돌아가시거나 하면 사, 사회노동위원회가 어, 같이 함께 기도도 하고 오체투지도 하고 뭐 그 문제 해결을 위해서 같이 기도하다 보면 사십구 제 날이 다가옵니다.
네.
그 사이에 사십구 제 이전에 다 이 노동자 그 죽음 문제가 원인이 해결되고 노사가 타결하면 좋은데 그런 경우도 있지만 또 그렇게 안 된 경우가 많습니다.
사회 구조적인 문제가 개입된 사망은 장례를 제대로 치르지 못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잊혀지기 쉬운 만큼 똑같은 문제가 다시 발생하지 않도록 환기시키는 역할이 요구됩니다.
아직도 장례를 치르지 못하고 스물네 살 쳐다보기도 아까운 아들입니다. 아직 다 피지도 못하고 지는 꽃봉오리입니다.
억울한 죽음이 되풀이되지 않기 위한 마음은 모두가 같습니다.
우리 아이의 죽음으로 인해서 잘못된 중대재해법 다시 들여다볼 수 있는 계기가 되고 똑바로 잡을 수 있는 초석이 된다면.
정부와 국회 그리고 관련 행정부처는 근본적인 대책이 아닌 과거처럼 위기 상황을 모면하기 위한 보여주기식의 정책을 더 이상 반복해서는 안 될 것입니다.
거듭된 지적에도 여전히 해결되지 못한 과제도 있지만 바른 길로 이끈다는 보람도 큽니다.
사십구 재를 치름으로 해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알게 되고 그래서 네. 이 문제가 해결되는데 도움을 주기 위한 사십구 재도 됩니다.
종교가 사회에 끼치는 순기능이기도 합니다.
사회 정의를 위해서 불교계가 현실에 나서는 일이기 때문에 아주 유의미한 활동이라고 봅니다.
사회가 만든 죽음이 이어지는 한 조계종 산호위의 어깨는 무겁기만 합니다. BBS 뉴스 김호준입니다.
한국 불교의 중흥을 위한 상월선원의 천막결사 정신을 계승하기 위한 사부대중들의 모임 수미산 원정대가 불교 인문교육 다섯 번째 순서로 불교와 문학을 주제로 한 열린 강의를 진행했습니다. 수미산 원정대 다섯 번째 강의에선 윤재웅 동국대 국어교육과 교수 겸 다르마칼리지 학장이 강사로 나섰고 주윤식 중앙신도회장과 주호영 국민의힘 의원, 유정주 더불어민주당 의원, 이선재 비비에스 불교방송 사장, 백승권 작가 등 수미산 원정대 일기 회원들과 불자, 일반 시민 등 백여 명이 함께했습니다. 윤재웅 동국대 교수는 경전과 게송, 부처님 전생담 등이 모두 문학의 범주에 들어가며 불교 문학은 부처님 가르침을 아름답고 효율적으로 전달하는 방편이라면서 문학을 통해 부처님 가르침을 이해하고 배우는 것을 넘어 일상에서 공감하고 삶의 변화로 이어지게 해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우리 사회에 소외된 이웃들에게 따뜻한 자비의 손길이 전해졌습니다. 종교계와 일반 시민들로 이루어진 전주교도소 교정협의회가 전주교도소와 청소년 보호시설 등의 시원한 여름나기를 돕기 위해 아이스크림을 전달하고 꿈과 희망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무더운 여름더위를 식히는 자비 나눔의 현장을 광주 비비에스 정종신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무더운 여름철 시원하고 달콤한 아이스크림은 누구에게나 인기 있는 간식거리 중 하나로 꼽힙니다. 하지만 세상과 단절된 채 생활하는 수행자들에게는 이런 간식거리는 평소에 생각하기도 어려운 게 현실입니다.
거기에 코로나십구라는 국가적 재난 상황까지 겹치면서 수형자들은 굳게 닫힌 철문만큼이나 답답한 여름나기를 할 수밖에 없습니다. 전주교도소 교정협의회 회원들이 이런 수형자들의 마음에 작은 위안이 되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시원한 아이스크림을 한 트럭 싣고 교도소를 찾았습니다. 이번 자비 나눔은 사단법인 장엄과 이화불교사, 천지사, 도안사, 염불암, 광법사 등 후원단체들이 십시일반 마음을 모아 마련했습니다.
우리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아이들과 수용자들에게 전달함으로써 작은 실천을 큰 마음으로 사랑을 전달하면 어느 곳에 계시든지 다들 행복한 마음으로 또 반성하는 마음으로 또 세상을 실천하는 참여하는 마음으로 살 수 있는 길이라 생각해서.
전주교도소에 아이스크림을 전달한 회원들은 곧바로 발걸음을 옮겨 전주소년원의 또 다른 이름인 전주 송천중고등학교를 찾았습니다. 역시 아이스크림을 전달하기 위해서입니다.
이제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답답할 때 아이들 속이 뻥 뚫리라고 이렇게 시원한 달콤한 아이스크림을 지원해 주셨네요. 그래서 어, 항시 감사드리고요. 이런 활동이 더 널리 알려졌으면 좋겠습니다.
회원들은 이 자리에서 임마누엘과 천사마을 청소년 쉼터에도 아이스크림을 전달했습니다. 이들 두 기관은 천주교와 기독교 단체가 운영하고 있지만 회원들은 종교를 떠나 이들을 위로하고 격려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어, 큰 시설도 많은데 저희 같이 작은 어, 시설에 이렇게 신경 써주셔서 정말 감사드립니다. 저희 아이들이 어, 이 아이스크림 주신 거 잘 먹고 올여름 잘 나서 어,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전달 잘 하겠습니다.
전주교도소 교정협의회 회원들은 이번 아이스크림 전달에 이어 다음 달 십이일에는 얼음생수 삼만 병을 이들 기관에 각각 전달할 예정입니다. BBS 뉴스 정종신입니다.
한국전쟁 칠십일 주년을 맞아 희생자 군경 민간인 추모 위령제가 경남 김해시 삼방동 충혼탑에서 봉행됐습니다. 불교의식으로 시작된 추모 위령제는 순국선열들과 호국영령들의 넋을 위로하고 숭고한 희생정신을 되새겼습니다.
보통 시민들이 함께 마음을 내서 함께 이렇게 하는 위령제입니다. 여러분들, 이 행사가 유족 여러분들에게 얼마나 위로가 되고 또 저희들은 뜨거운 가슴으로 먼저 가신 한 송이 꽃으로 꽃으로 사라졌던 우리 선비들의 영혼들을 되새기면서 정말로 성심성의권을 다해서 이 봉행을 위령제를 준비했습니다.
올해 위령제는 지난해와 마찬가지로 코로나십구 방역수칙을 준수하며 일반 시민들의 참여를 제한한 가운데 백 명 규모로 간소하면서도 엄숙하게 거행됐습니다.
불교와 천주교, 기독교 등 삼 대 종교 합창단이 코로나십구 극복을 발언하며 종교 화합의 무대를 펼쳤습니다. 비비에스 청주불교방송이 전국에서 유일하게 개최하는 종교화합 무심음악제가 올해로 아홉 번째 행사를 가졌는데요. 청주 비비에스 연현철 기자가 현장을 취재했습니다.
스님 앞에서 찬송가가, 목사님, 신부님 앞에선 찬불가가 울려 퍼집니다. 불교의 덕산사 감로 합창단과 마야사 룸비니 합창단, 천주교의 최양업 토마스 앙상블, 기독교의 최카이어 합창단까지 지역을 대표하는 삼 대 종교 합창단이 감미로운 화음과 노랫말로 종교 화합의 하모니를 만들었습니다. 비비에스 청주 불교방송이 주최한 제구 회 종교화합 무심음악제가 지난 이십육 일 청주 예술의 전당 대공연장에서 열렸습니다. 음악을 통해 삼 대 종교가 한자리에 모이는 무대는 전국에서 청주 비비에스 무심음악제가 유일합니다.
불교와 천주교, 기독교의 합창단들이 모여서 자비와 사랑을 전하기 위한 한자리에 모였다는 것은 종교 상호 간의 이해와 존중의 자세가 아니면 불가능한 일입니다. 이번 제구 회 종교화합 무신음악제를 계기로 종교가 화합하여 예술활동에 적극적 교류가 이루어지고 사랑과 행복이 넘치는 화합의 무대가 되기를 기대합니다.
에, 지역과 지역이 하나가 되지 못하면서 우리가 어떻게 남과 북의 통일을 이야기할 수 있겠느냐. 그렇죠? 더 나아가서 에, 나와 내가 하나가 되지 못하면서 에, 어떻게 남과 북의 이야기를 할 수 있겠느냐 라는 말씀을 드립니다.
힘들어도 살 수 있고 슬퍼도 살 수 있는데 희망이 끊어지면 살 수 없다, 이렇게 생각하면서 우리들이 이 시대의 종교인들이 희망으로 가야 되겠다는 다짐도 이 잔치와 함께 할 수 있다면 이 자리는 훨씬 더 의미가 커지지 않겠는가.
합창 공연에 이어 코요태와 백지영 등 국내 정상급 가수들의 콘서트 무대는 그 뜨거운 열기를 이어갔습니다. 올해로 구 회째를 맞은 무심음악제는 청주 지역 대표 종교문화 행사로 그 명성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BBS 뉴스 연현철입니다.
이어서 꼭 짚어봐야 할 공감 뉴스들을 모아봤습니다. 오늘의 알찬 뉴스입니다. 문화유산 제자리 찾기 운동단체인 문화유산 회복재단이 서울 인사동 경인미술관 제일 전시실에서 노재학 사진작가의 전국 순회사진전 한국의 단청, 화엄을 열어 한국 전통사찰의 숭고한 아름다움을 상징하는 단청 문양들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이번 전시에선 구례 천은사 극락보전의 모란 단청장엄, 경주 불국사 대웅전 단청문양 등 노재학 작가가 이십 년 동안 전국 백십여 개 사찰, 이백여 개 법당에서 카메라로 담은 꽃 단청 문양들을 만날 수 있고 전시는 내일까지입니다. 서울 비로자나 국제선원 내 갤러리 까루나가 서울 서대문구 홍제동 비로자나 국제선원 일 층 갤러리 까루나에서 송화 이영순 작가의 한글 서예전 아름다운 우리 글과 경전의 만남을 내일까지 개최합니다. 이번 전시회에선 금강경과 반야심경탑, 법성게 등 불교 경전과 가르침을 전하는 사경 작품들을 전통 족자와 액자 등에 담은 서예와 시 작품 등을 만날 수 있고 특히 금강경의 한자 한자를 열두 폭의 병풍에 담은 작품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환경부 소속 국립공원공단은 최근 오대산에서 서식 중인 멸종위기 야생생물 이 급 긴 점박이 올빼미가 인공둥지에서 새끼 두 마리를 부화한 뒤 키우는 생육과정을 최초로 확인했다고 밝혔습니다. 긴 점박이 올빼미는 오대산 등 강원도와 경기도 일부 지역에서 매우 드물게 관찰되는 텃새로 오대산 일대에서는 국립공원 직원들에 의해 연간 약 오, 육 회 정도 목격됩니다. 조계종이 우리의 생명과 안전을 위협하는 기후위기 극복을 위해 생명전환 불교행동 계획을 수립하고 전환과 순환, 지족, 참여라는 사 대 전략기조를 바탕으로 구체적인 실천 방안 마련에 나섰습니다. 생명 존중의 가르침을 실천해온 한국 불교가 앞으로 기후위기 의제를 주도하는 대표적인 종교로서 주도적 역할을 할 수 있도록 철저한 준비가 필요해 보입니다. 이상으로 유월 이십팔일 월요일 BBS 뉴스를 마칩니다. 여러분 고맙습니다.